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가 답이다. 아멘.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아멘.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아멘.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 아멘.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아멘. 날마다 예배에 모일 때마다 기도할 때마다 성령의 충만함으로 기도하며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신 귀한 말씀 제목은 믿는 자에게 나타나는 기사와 표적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이 말씀의 제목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믿는 자에게 나타나는 기사와 표적. 아멘. 우리 사도행전 이 장 사십삼 절, 사십칠 절까지 말씀을 천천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이 시간 성령의 충만받은 성도들, 초대교회의 역사, 날마다 믿는 자들, 성도의 수가 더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모임, 우리 드림교회 안에 충만하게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믿는 자들은 그 믿음의 증거가 있습니다. 표적과 기사, 이적이 나타납니다. 손을 얹은 즉 병이 낫고, 손을 얹은 즉 그 안에 방해하고 틈타는 마귀 귀신이 다 도말되고 떠나가게 됩니다. 모든 문제가 있으면 기도하면 응답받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 살아있는 신앙생활의 표적이, 기사와 이적이 되는 것입니다. 날마다 예수 이름을 부르면서 성령의 충만함으로 강하고 담대함으로 이 땅을 넉넉히 승리하며 하나님 나라 천국 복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며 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사도행전을 나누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또 제자들에게 많은 사람들 앞에 나타나시고 부활 이후에 또 하늘에 오르셨습니다. 하늘에 오르시면서 남겨진 자들에게, 제자들에게 성령을 보내줄 터이니 그 성령이 너희에게 임할 때까지 떠나지 말고 흩어지지 말고 모여서 기도하여라 라고 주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그것은 그들에게 약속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두려움 가운데 염려 가운데에도 정말 주의 말씀을 의지하여서 오순절날 성령이 임하시기까지 그들은 부르짖어 함께 기도했습니다. 그들 가운데 성령이 임하시자 마가의 다락방에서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소리가 온 집에 충만하게 임하였고 또 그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각 사람 위에 임하여 그때부터 성령의 충만함으로 그들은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들을 누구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성령의 사람은 누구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성령 하나님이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그 믿음을 이 세상이 능히 감당하지 못하고 그 믿음을 이길 자가 아무도 없습니다. 바로 성령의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 드림교회 안에 우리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의 이 역사가, 초대교회의 역사가 모일 때마다 삶의 모든 순간 가운데 나타나며 사는 우리 모든 드림 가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그들이 기도할 때에 방언을 말하며 기도하게 됩니다. 방언의 역사가 모일 때마다 기도의 자리마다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방언의 은사를 사모하시길 바랍니다. 성령의 은사 열매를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것을 알고도 구하지 않고 누리지 않고 체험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는 거예요. 신앙생활 제대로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것은요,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 말씀하시는 주의 음성입니다. 너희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방언으로 기도하여라. 정말 우리가 권세를 가지고 능력을 가지고 힘을 가지고 이 땅 가운데 나아가서 나의 살아 역사함을, 나의 영광을, 나의 나라를 많은 사람들 가운데 나타내고 증거하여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우리에게 맡겨주신 뜻과 사명, 꿈과 비전인 줄 믿습니다. 내 정욕의 꿈과 비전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육신, 세상의 꿈과 비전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이 거룩하고 놀라운 하나님의 꿈과 비전을 가지고 우리 모두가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꿈과 비전을 가지면 성령님께서 기뻐하시고 성령님께서 당연히 충만하게 역사하시기 때문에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이 여러분을 통해서 나타나고 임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성령의 사람 베드로가 수많은 사람 앞에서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거하며 선포합니다. 너희가 죽인 그 예수라는 그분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분은 죽으셨을 뿐만 아니라 그분은 부활하시고 하늘에 오르셨다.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자리에서 많은 사람들이 그 소식을 듣고 삼천 명이 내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가 어찌할꼬 어찌할꼬. 베드로는 또한 그들에게 너희는 회개하여라. 회개하여 죄사함 받고 침례를 받고 성령을 받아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믿으라 라고 복음을 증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삶이 베드로의 삶뿐만 아니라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가운데 여러분의 가정과 가는 곳마다 나타나고 임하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성령의 사람, 그 베드로와 사도들, 많은 성령의 사람들의 그 역사를 통해서 드디어 우리 대한민국에도 이 복음이 증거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초대교회의 역사가, 성령의 역사가 멈춰지지 않고 온 땅을 덮어 우리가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는 것입니다. 그냥 우연히 우리가 교회가 세워지고 예수 믿게 된 것이 아니라 그러한 초대교회의 역사, 성령의 역사가 온 땅을 뒤덮고 이 복음이 우리까지 들려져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우리 또한 이 말씀대로 성령 충만하여 성령의 역사로 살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일들이 그들뿐만 아니라 과거뿐만 아니라 지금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여러분 가운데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병도 치유받고 죽은 자도 살리고 모든 문제도 주님 안에서 해결받고 역사함을 받는 성령의 충만한 삶을 모두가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대한민국은 지금처럼 잘 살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설명할 수 없습니다. 정말 인류 역사상 이렇게 전쟁 가운데 폐허가 된 도시에서 이렇게 급속도로 선진국의 대열로 진입한 나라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습니다. 이렇게 잘 살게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는 설명할 수 없습니다. 국민소득이 백 불도 안 되는 그런 아주 가난한 그러한 나라였습니다. 그런 나라가 이제 삼만 불을 넘는 정말 선진국의 대열에 서게 되었습니다. 지금 아무리 정말 세계의 경기가 좋지 않고 물가가 높다, 살기가 어렵다라고 이야기 얘기해도 우리나라 대한민국은요, 그 어느 나라보다 살기 좋은 나라이고요, 그 어느 나라보다 부자 나라입니다. 우리가 잘 살게 되어서 정말 가난을 면하였고 또 넉넉하게 살아가게 됩니다. 누구나도 자가용을 끌고 다니며 겨울에 따뜻하게 살고요, 여름에 시원한 집에 살고 있습니다. 끼니 걱정을 더 이상 하지 않아요. 내가 원할 때 해외여행도 갈 수 있는 그러한 풍족하고 부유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것은 감사할 일이죠. 정말 하나님께 감사할 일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무리 생각해도 이 세상 사람들이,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 이렇게 큰 은혜와 복을 받으면서 이 풍성함을 누리면서 세상 사람들 정말 만족과 행복, 그렇게 좋은 이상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한번 볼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소득이 삼백 배 이상 늘어난 인류 역사 최초의 그런 이 대한민국 나라를 우리가 살고 있는데, 그럼 스펙타클하게 정말 그 인생이 만족을 하거나 행복을 하거나 와, 우리 대한민국이 천국이구나 라는 그러한 이야기들은 좀처럼 들을 수가 없는 거예요.
오히려 대한민국 국민들 더 잘 살게 되었습니다. 먹는 것, 재정 때문에, 돈 때문에 염려, 걱정은 없게 되었지만 오히려 몸의 병, 마음의 병을 얻게 되었습니다. 마음의 불안과 우울과 염려가 떠나지를 않습니다. 왜요? 돈이 많고 잘 살게 되면 그런 것도 없어질 줄 알았는데 여전히 마음의 그 공허함과 불안과 염려는 그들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오죽하면 감기약보다 불면증 약, 정신병 약이 더 많이 팔린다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다 그렇게 염려하고 무기력하고 우울하고 힘든 이 시대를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부자 나라가 되었는데, 부자 국민이 되었는데 그것은 우리에게 조금 좋을 뿐 우리에게 완벽한 행복을 가져다 주지 못한다라는 것을 이 시대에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함께 체험하고 절감하고 있지 않습니까? 마치 성경에 나와 있는 사마리아 여인, 그 여인의 우물물처럼 내가 그 우물물을 길어 마시고 또 마시고 또 마셔도 결국 다시 목마르게 되는 그 여인의 신세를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의 모습을 통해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목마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 다 같이 요한복음 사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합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이 우물물을 길어 먹으면, 이 세상의 물을 길어 먹으면 돈을 모으고 명예를 모으고 세상의 가치들, 세상의 것들을 다 갖다 모아도 그것을 먹고 마셔도 너는 다시 목마르게 된다. 이것이 주님의 말씀입니다. 사마리아 여인뿐만 아니라 <clears throat> 오늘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 주시는 주의 음성임을 우리는 분명히 보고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다만 예수께서 주시는 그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주님께서 주시는 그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먹고 마시며 주님과 하나 되어 예수로 살아가는, 참된 만족과 행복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는 자들이 부족함을 느끼고 갈급함을 느끼고 목마름을 느끼는 것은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자신을 점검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돈이 없어서 목마른 것이 아니구나. 내가 돈을 더 모아야지 내 목마름이 해결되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모르기 때문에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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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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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예, 성공, 성공, 성공하면서 살아갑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것이 답이 아님을 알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가 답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참된 만족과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요, 이 고작 우물물과 같은 것을 얻기 위해서 전 국민이 이렇게 치열하게 열심히 수고하면서 살아갑니다.
결국 그들은 마지막 순간에 깨닫게 될 거예요. 인생에 구원받을 기회, 믿음의 기회를 다 놓쳐버리고 마지막 순간에 그래, 내가 죽어서 돈이 아무 의미가 없구나. 내가 돈을, 명예를, 성공을 아무리 가졌다 한들 천국과 같은 그러한 평안과 만족이 없게 됨을 마지막 순간에 깨달으면서 정말 절망하고 아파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날마다 믿음 안에서, 주님 안에서 만족하고 기뻐하는 삶을 모두가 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상 사람들은요, 오히려 돈을 얻기 위해서 더 많은 것들을 잃어버렸습니다. 사람을 잃어버렸어요. 친구를 잃어버렸습니다. 왜요? 친구와 경쟁하고 정말 시기하고 그들을 정말 가족도 잃어버리는 그러한 상황들이 있습니다. 극한 경쟁 속에서 서로를 밟고 올라서고 찌르고 죽이고 살아가는 그러한 이 시대를 살고 있지 않습니까? 배반합니다. 모함합니다. 상대를 무찌르며 돈 모으기 위해서, 명예를 얻기 위해서, 성공하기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이 시대의 사람들의 모습 아닙니까? 하지만 결국 다 후회뿐입니다. 가진 것도 없을 뿐만 아니라 <coughs> 모든 사람들이 다 적이 되었습니다. 이 땅이 살만한 곳이 아니라 시기와 다툼의 전쟁터가 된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그들의 생각, 그들의 가치관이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죄와 정욕, 세상의 가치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에게 영적인 분별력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지혜는 곧 분별력입니다. 지혜는 뭐라고요? 분별력입니다. 무엇이 더 중요한 줄 아는 것이 분별력 아니겠습니까? 인생을 살아가면서 무엇이 진리이고 무엇이 가치 있는 줄 아는 것, 이것이야말로 참된 지혜가 아니겠습니까? 이것이야말로 분별력이 아니겠습니까? 신앙생활하면서 이런 하나님의 지혜, 분별력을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헛되고 헛되고 헛되니 모든 헛된 그러한 돈이나 세상의 것들을 쫓아 산다면 우리는요, 지혜가 없는 거예요. 분별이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성령의 사람, 우리 모두는 그것에 속는 것이 아니라 무엇이 진짜인지, 하나님 나라가 진짜구나, 말씀이 진짜구나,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가운데 생명으로 오셨구나, 이것으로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 분별을 가지며 살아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백 원보다 천 원이 더 가치 있는 것은 누구나 다 알지 않습니까? 인생은요, 영적 생활은요, 신앙생활은요, 그것을 아는 것입니다. 백 원보다 <coughs> 천 원이 더 가치 있는 것이라는 것. 이 세상에 썩어질 세상보다 하나님 나라가 진짜 가치가 있다는 것을 아는 것이 참된 신앙생활입니다. 흙으로 왔기 때문에 흙으로 돌아갈 내 육신을 아는 것보다 영원히 주님과 함께 살 내 영혼을 위하여 사는, 하나님 나라를 준비하며 사는 것, 이것이야말로 참된 분별과 거룩함, 지혜인 줄 믿습니다. 이러한 분별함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뿐만 아니라 이러한 지혜, 이러한 영적 분별을 우리 자녀와 자손들에게까지 알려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부모로서 그냥 육신의 잔소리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진리와 하나님의 지혜를 가르쳐서 어린 시절부터 우리 자녀들이 분별함 가운데 살아갈 수 있게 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주 어린 자녀들이라 할지라도 그들이 성령 충만 받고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 가운데 임하면 그들도 어린 시절부터 분별하게 되는 거예요. 누구를 만나던 어떤 선택을 하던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택, 하나님 나라를 선택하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이 진리와 지혜를 가르칠 수 있는 믿음의 부모, 믿음의 조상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헛된 것을 위하여 산다면 그 시간은 다 잃어버리는 시간이요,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고 하나님이 기억하지 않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우리 이사야서 오십오 장 이 절 말씀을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으며 너희 자신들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라는 주의 음성입니다. 썩어지고 헛될 것에 몰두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일을 그치고 주님의 말씀, 주님의 인도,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두가 다 잘 살고 싶어서 수고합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가장 기초가 되는 것은 무엇이 잘 사는 것인가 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다 잘 살고 싶어요. 세상 사람들도 다 잘 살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정작 가장 중요한 잘 사는 것이 무엇인지 모르기 때문에, 잘 사는 것에 대한 정의가 틀렸기 때문에 그들은요, 아무리 노력하고 수고한다 할지라도 잘못된 인생을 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잘 사는 것은 주님과 함께 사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예수를 답으로 여기며 하나님 나라를 누리고 하나님 나라를 증거하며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사는 것이 바로 잘 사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요, 잘 살고 싶지만 잘 살고자 하는 그 정의, 시작, 기초부터 잘못되었기 때문에 헛된 인생을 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전보다 우리나라가 사람들이 편해지긴 해도 행복과 만족이, 기쁨이, 만족이 없는 것은 바로 잘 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죄가 가득하고요, 약, 악, 악이 가득한 이 시대를 살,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이 시대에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 분명히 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보아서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복음으로 하나님 나라로 돌이키는 회개의 역사가 이 시대 우리 민족 가운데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요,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순절날 성령이 임하였고 그 사람들의, 믿음의 사람들, 하나님의 영이 회복되었습니다. 하나님이 보는 것을 그들이 보게 되었어요. 그들은요, 하나님의 영이 회복되고 성령이 임하시자 하나님의 눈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성령의 사람은요, 하나님이 보는 것을 보고 하나님이 듣는 것을 듣고 하나님이 말하시는 것을 말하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영 성령이 임하자 그들은 이 세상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가 눈이 뜨여 보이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눈이 뜨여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귀하게 여기시는 것이 무엇인지 자신들도 깨닫고 알게 되어 무엇이 참으로 잘 사는 방법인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성령 받고 초대교회 성도들이 <coughs> 그들이 했던 것은 바로 세상과 반대로 사는 것이었습니다. 돈 때문에, 돈을 위해서 사람을 배반하고 사람을 모함하고 사람과 경쟁하고 죽이는 이 세상과 정반대로 오히려 돈을 죽이고 사람을 섬기고 사람을 돕고 사람들과 하나 되어 사람들과 교제하는 그러한 믿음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부자든 가난한 자든 유무상통하고 서로 내 것 내 것 따지지 않고 서로 나눌 수 있고 서로 사랑하고 같이 떡을 뗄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들의 가치관이, 그들의 믿음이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예전에는 돈이 돈을 모으고 사는 것이 내가 잘 사는 길이다라고 여겼지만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며 영혼을 살리고 생명을 살리고 교회 가운데 많은 영혼들 인도하여 살려내는 것이 그들에게 잘 사는 모습이고 잘 사는 길임을 깨닫게 되었기 때문에 그들은요, 자신의 재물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살리고 회복하게 된 것입니다. 정말 그 영이 회복되었기 때문에 더 이상 물질의 종이 되지 않고 모이기 힘쓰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함께 떡을 떼니 그 초대교회가 사람들이 보기에 마치 천국과 같았습니다. 그들이 본 것이에요. 그 모여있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그 주변의 사람들, 마을의 사람들, 세상의 사람들도 그들을 보면서 와, 저기가 천국이구나. 세상과는 정반대이구나. 세상은 경쟁하고 다투며 시기하고 분쟁하고 싸우, 싸우며 살아가지만 저곳은 정말 사랑하고 화목하고 하나 되는 천국의 누림이 있구나라는 것을 그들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드림교회에 이러한 천국의 역사가 모일 때마다 나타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한 큰 기사와 표적이 그들 가운데 나타난 것입니다. 정말 물론 병이 낫고 죽은 자가 살아나고 기도가 응답받고 정말 세상에서 찾을 수 없는 그런 기사와 이적, 표적이 나타나는 것, 그것도 큰 기적이죠. 하지만 더 큰 기적은 무엇입니까? 더 큰 표적은 무엇입니까? 바로 오늘 이 말씀처럼 사람이 완전히 변화되는 거예요. 예전에는 세상 사람이었는데 그들이 성령 받으니까 너나 할 것 없이 모든 사람들이 서로 모이기를 힘쓰며 떡을 떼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간증하며 서로 정말 그 누구보다 가까운 영적인 가족으로서 하나님을 아버지 삼고 정말 교회의 머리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그들이 한 생명, 한 마음, 한 뜻으로 하나 된 모습, 천국을 나타낸 그 모습, 그것이 바로 표적과 기사와 이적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정말 우리가요, 어떻게 생각하다 보면 정말 병이 낫고 막 죽은 자가 살아나고 막 정말 신비한 역사들이 나타나야지만 기사와 표적이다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거보다 더 큰 것은요, 사람이 변화되는 거예요. 사람은요, 우리가 아시다시피 쉽게 바뀌지 않습니다. 사람은 고쳐 쓸 수 없다고 이야기하잖아요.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정말 처음에는요, 좋아 보입니다. 회복된 것 같아 보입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되면 그 사람의 본 모습이 다시금 드러나지 않습니까? 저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많이 온순해지고 착해지고 좋아졌다고 생각하지만 어느 순간 제 바닥, 제 성질, 제 모습이 나타나는 모습을 볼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세상 가운데 사람은 변화될 수 없지만 주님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사람은 진정으로 변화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람에게 성령이 임하고 성령으로 충만하여 살아가면 사람의 성격이 변화되게 됩니다. 성령의 열매가 나타나게 됩니다. 성령의 은사가 나타나게 됩니다. 사람이 진정으로 변화되는 것은 바로 예수 믿고 성령 충만한 것입니다. 이러한 성령 충만함의 역사가 우리 모든 드림교회 가족들 가운데 나타나고 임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성도들 안에서도요, 젊은 청년들이 처음에 저를 만났을 때는요, 세상의 청년들은요, 이제 결혼 안 해요. 결혼 선택해요. 결혼하는 게 얼마나 힘든데요. 자녀 키우는 것도 힘들어서 이제 결혼 선택 안 하기로 했어요. 라고 그렇게 이야기했던 청년이 같이 말씀을 나누고 예배를 나누면서, 그래요, 결혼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정말 축복이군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명령이군요. 라는 것을 깨닫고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고 믿음의 사람을, 배우자를 만나야 한다는 것을 깨닫고 그 가치관이, 생각이 변화되게 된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기사와 표적인 줄 믿습니다. 사람이 생각이, 가치관이 변화되는 것. 예전까지만 해도 신앙생활 처음 시작하면서 조금만 문제와 어려움이 있어도 예배 자리부터 빠지고 하나님 원망하고 불평했던 그 사람이 이제는 믿음이 성장하고 성령에 충만해져서 내가 어려울수록 더욱더 예배의 자리를 사모하리라. 예배에 내가 더욱더 어려울수록 내가 부르짖어 믿음으로 기도하리라. 주님 안에서 응답받고 해결받으리라. 이러한 믿음의 성장을 바라보면서 얼마나 마음이 기쁜 줄 모릅니다. 사람이 변화되는 것이야말로 가장 큰 표적과 기사인 줄 믿습니다. 우리 한 영혼 한 영혼이 이렇게 변화되는 믿음의 삶, 여러분 다 변화되었지 않습니까? 또 오늘보다 내일 더 성령에 충만하여 변화될 하나님의 모습으로, 하나님의 성품으로 변화될 우리의 모습을 기대하며 신앙생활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러한 변화들이야말로 최고의 기사와 표적이 됩니다. 우리 모두가 변화되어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순절 성령 받은 성도의 삶 자체가, 그들의 인생 자체가 기사와 이적, 표적이 된 것입니다. 날마다 그러한 성령의 사람, 성령의 사람들이 모여지는 초대교회 가운데 날마다 구원받는 자들을 더하시는 하나님의 부흥의 역사가 나타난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대에 우리에게도 이러한 일이 동일하게 나타납니다. 여러분이 성령의 충만함으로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모습으로 변화되어 성령의 사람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 우리 교회 가운데 날마다 구원받는 자들을 보내시고 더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러한 삶, 이러한 교회의 부흥을 꿈꾸며 바라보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귀한 날을 허락하여 주셔서 가장 귀한 이 생명의 예배 자리 가운데 우리를 <laughs> 부르시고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초대교회에서 <laughs> 성도와 사도들처럼 성령으로 충만하여 날마다 성령의 역사, 정말 기사와 이적 표적으로 살아가는 살아있는 신앙생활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 우리의 가치관이 주의 말씀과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변화되는 믿음의 귀한 영혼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성령의 충만함으로 거룩한 지혜와 분별함으로 승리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이 시간 말씀 붙잡고 통성으로 기도하기에 앞서 우리 다 같이 큰 목소리로 찬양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령이여 임하소서. 성령이여 임하소서. 메마른 나의 심령 위에 주님의 은혜에 단비 내려 나 흠뻑 적셔 주옵소서. 주의 권세 주의 능력.